예외적으로 환산보증금액 일정액을 초과했을지라도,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해할 때 적용되는 건데 예외적으로 초과했을지라도 적용되는 규정이 있다라는 거, 이걸 반드시 여러분이 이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. 꽤 많아요. 이거 전부 다 기억해야 되거든요. 기억하려면 이제 머리가 아프니까 제가 이제 이걸 두 문자 따기로 지어놨는데 누가 등장을 하냐면 차인표가 등장합니다. 차인표는 누군지는 아시죠? 한때 유명했죠. 저 군대 동기기도 합니다. 어, 무슨 또 그걸 가지고 <laughs> 어, 우리 남자분들이 이제 군대 자대 배치 받기 전에 이제 보충소 입대하죠. 이제 춘천을 갔는데 차인표가 와서 이제 같이 생활을 했었는데 어, 나이는 훨씬 저보다 많아요. 네, 저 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네. 아무튼 차인표가요, 대게 가게를 좋아해요. 대게. 그래서 대게 가게를 권리금 삼천에 인수했답니다. 그럼 차인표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여기서는요, <laughs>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이게 대가 뭐냐면 대항력 규정. 그러니까 초과했을지라도 대항력은 인정이 돼요. 그 다음에 개, 계약갱신 요건. 우리 대게할 때 그 개가 아니죠. 근데 그렇게 생각하세요. 계약갱신 요건 규정도 적용됩니다. 그리고 권리금 보호 규정도 적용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는 것처럼 삼, 상기 차임 연차면 해지할 수 있다라는 규정도 적용되고요. 여기 또 삼이 나오죠. 여기 봐보세요. 삼. 집합 제한 또는 금지 조치를 총 삼 개월 이상 받음으로써 폐업했다 이 말이죠.